아, 조대리님, 여자친구 있으세요?
네. 아, 얼마 전에 헤어졌어요.
아, 진짜요?
네. 라인님은요?
전 최근에 소개팅에서 만났어요.
오.
어, 최대리님. 최대리님 동네 어디 사신다 그랬죠?
아니, 왜 저는 여자친구 있냐고 안 물어봅니까? 약간 분위기 맥락상 저한테도 약간 여자친구 있냐고 물어보는 타이밍 아니었습니까? 저 왜 딱 봐도 여자친구 없을 것 같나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예? 아니요? 예? 뭐가 생각났어요? 여자친구 없을 게 생각났어요? 딱 모쏠처럼 보이는 게 생각났어요? 예? 그래도 지금 안 물어보네? 물어볼 시간이 이만큼이나 있었는데.
오늘 새롭게 발령받은 우리 공라희 대리님이신데 우리 사수인 최사원이 잘 챙겨드려요.
아, 예.
잘 부탁드립니다.
아, 앞으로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저한테 다 물어봐 주시면 되고요. 뭐 도움될 일 있으면 언제든지 저 찾으시면 되고요.
아, 정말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예, 뭐, 예, 제가 사수니까요. 언제든지 예, 저한테 부탁해 주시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안 그래도 여기 여자가 저 혼자라고 해서 남자친구가 많이 걱정했는데 이렇게 친절한 선배님 계셔서 얼마나 안심이 되는지 몰라요.
예. 아, 남자친구 있으셨구나.
네.
아, 그렇죠. 예.
저 선배님.
여보세요? 예.
근데 그 결제할 서류는 어떤 분께 전달해드리면 되는 거예요? 네? 네.
예, 여보세요? 예. 예, 여보세요? 예. 아닙니다. 예.
저기 선배님!
예.
선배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이 서류는 어떤 분께 전달하면 되는 거예요? 네? 알려주시면 안 돼요?
예.
네? 선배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서류는 어떤 분께 보여드리면 되는 거예요?
저도 열심히 일해서 집 하나 장만하고 싶어요.
아, 집을 장만하고 싶어요?
아, 예, 제 명의로 된 거.
아, 지금 현재 부동산 시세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알면서 하신 말씀이세요?
아니, 뭐 그냥 희망사항이죠. 언젠가 사겠죠.
언젠간?
예.
근데 지금 언젠간이라고 하셨는데 지금 현재 부동산 시세가 이건데 영빈님 연봉이 이거거든요.
예.
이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고 이거면 지금 안 그래도 한 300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저희 현재 지금 아무리 오래 살아도 100년 정도밖에 못 사는데 언젠간이라고 하기에는
아, 아, 그냥 제 꿈이에요, 그냥.
아, 꿈 얘기하신 거였어요?
아, 예.
해몽 얘기 그런 거였어요?
짜장면이요.
아, 짜장? 아무거나. 아, 볶음밥? 최대리?
예.
아, 아무거나 시켜.
아무거나 다 시켜도 돼요?
응.
저는 새우 감바스 먹겠습니다.
새우 감바스?
예.
새우 감바스 없어.
아니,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 풍작 들어갔습니다.
아니, 우리 중국집 시키는 거거든?
아무거나라고 하시죠.
아니, 같은 가게에서 시켜야 이게.
아무거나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아, 그랬는데 이 배달비 때문에 같은 가게에서.
요즘 배달비 무료인데. 네. 아니, 아무거나라고 하셨는데 왜 막상 시키니까 왜 딴 거라고 하셨어요? 그럼 진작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아, 새우 감바스?
새우 감바스.
풍 뭐?
풍작이요.
풍자?
바게트빵도 추가해 주십시오. 라인님, 이거 오늘 이거 회의할 때 필요한 자료 정리 하셨어요?
아, 그 자료 아직 안 했는데.
아니, 오늘 회의인데 안 하시면 어떡해요?
기한을 말씀을 안 해주셨잖아요. 저는 천천히 해도 되는 줄 알았죠.
아, 오늘 이 회의인데 아시면서 이거 자료 정리 안 한, 기한을 말 안 한 내 잘못이다. 아, 그럼 내 잘못이, 제가 죽을 죄를 졌네요. 제 잘못입니다. 그럼 오늘 가서 오늘 회의인데 저 때문에 안 했다고 다 제가 얘기할게요. 그럼. 예, 지금 하세요. 예.
아, 그렇게 얘기하시면 제가 너무 불편하죠, 최 대리님.
아니, 일까지 불편하세요? 제가 그럼 나가야지 일이 편하시겠어요?
아니.
그럼 제가 일을 그만두겠습니다. 예.
네?
부장님, 저 오늘 일 그만두겠습니다.
응?
예.
뭔 소리야, 갑자기?
라인님이 제가 있으면 일이 이거 불편하다고 못하시고. 예. 아니, 저 나가니까 편하게 일하세요. 예. 아까 말했잖아요. 일 불편하다고.
아니.
아, 분명 말했잖아요. 일 불편하다고 했어요, 아까.
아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 대리님, 안녕하세요.
라인님, 다른 사람한테는 그냥 인사만 대충 했는데 저한테는 눈도 마주치고 이름도 직접 찝어서 얘기했죠. 바로 특별하다는 존재가 확실해졌습니다. 저를 좋아한다는 게 바로 티가 나는군요. 그렇습니다.
아니,
저도 좋아합니다. 받아들일게요. 그 마음. 저도 좋아합니다.
네?
제 마음을 받으세요. 저는 라인님을 사랑합니다. 아이시테루!
ある晴れた日のこと、魔法以上の愉快が限りなく。